수업 끝!
네.
안녕하세요, 이주영입니다. 이제 수업의 진행을 한번 해볼까요?
아트뉴스가 끝났군요.
하면 내가 정말 이제 힘이 없고 지칠 때 그냥 간단하게 라면은 먹어야 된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음식에는 정말 정답이 없고 이게 이거라는 거는 정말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가장 잘, 쓰, 잘 쓰는 이야기가 자기 이야기를 하는 게 가장 잘 쓴다는 누가 그런 말을 하는데 그게 저도 공감이 가기 때문에 그런 생, 라면으로 정말 좀 행복하고 싶고 요리하는 거를 통해서 좀 많이 좀 그러니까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, 나에게 행복하는 밥상, 그러니까 행복하는 밥상이 정말 어찌 보면 정말 저는 마음에 많이 드네요. 과연 주영이는 행복할 수 있을까? 음, 각자의 좀 이야기를 좀 전하고 싶어서 어, 어제부터 어, 상당히 들뜨고 계시는 김동, 저는 라면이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되고 또 시장에 가서 자기 돈으로 올리브, 어, 올리브 오일까지 사서 되게 이제 기대가 되기 때문에 바톤 터치를 좀 하는 강의는 마치겠습니다.